감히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저는 정치를 하고 싶어 이 자리에 섰지만 한 번도 권력을 탐한 적이 없습니다. 돈에 욕심을 부린 적이 없습니다. 정치를 하면서 부정한 방법으로 선택하지 않습니다. 어려운 선거 지금 하고 있지만 불의에 굴하지 않고 저는 부정한 방법으로 선거를 위해서 전혀 아무런 노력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 저 김한규 자신 있게 얘기합니다. 여러분께서 저 김한규를 선택해 주신다면 결코 부끄러워하지 않은 선택이라고 감히 약속드립니다. 앞으로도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정치를 하는 동안 살아가는 순간 여러분들의 지지를 생각하면서 여러분의 응원을 생각하면서 결코 부끄럽지 않을 여러분의 친구, 여러분의 조카, 여러분의 친구, 여러분의 정치인이 되겠다고 약속드리겠습니다.